태도를 보이다. 무슨 일을 떠맡다. 둘 중에 하나야. Assume이. 그러니까 미리 짐작하거나 뭔 일을 떠맡거나. 그러니까 이게 role이 뜻이 뭐야?
이 역할.
그치, 명사지.
네.
명사를 수식하는 거 뭐라 그래?
명사를 수식하는 거? 형용사.
그치, 형용사.
아, D다.
그래, supervisory. 지휘 감독의.
헷갈렸는데.
뭐, 왜 헷갈려? 뭐 때문에 헷갈려? 응? 그러면 전체 해석을 해봐.
음, 어, 다음 주 시작하면서 도널드 피터는 어, 이거 Z로 시작하는 게 뭐라고?
응? Z?
마지막에
아, 즈윙글리.
아, 즈윙글리 은행에서 어, 감독,
그치, 감시 감독.
어,
감독 역할을,
감독 역할을 떠맡을 것이다.
그치, 감독 역할을 수행할 것이다. 이런 말이야. 이해됐어?
네.
자.